자, 서울 옥션을 함께 보면서 대응 전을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뭐 가장 큰게 STO예요. 어, STO고 현재 이 STO만 어, 보면은 어, 이 녀석의 주가가 오른지 틀어진지 볼수 있겠죠. 토큰 증권 발행 말 그대로 증권형 토큰이에요. 어, 이게 지금 금융업계에서 계속 주목을 한다. 이게 왜일까요, 여러분들? 그냥 해먹을 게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진짜. 그래서 지금 뭐이좀 금융이랑 비금융 자 요새 시대가 뭐냐면은. 투자 오만 곳에 다 투자해요. 진짜 뭐 미술품부터 시작해서 NFT 오만 곳다 투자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또이 탈중앙화 자율조직 뭐 그런 거 블록체인 뭐 우리 가상화폐 다 들어보셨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관련된 이제 증권형 토큰 이게 문제는 합법화를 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이게 뭐 우리 개인 입장에서는 증권형 토큰이 발행, 발행되든말든 우리가 뭐 달라질 게 있냐라는 생각을 하신 분도 생각보다 많고 특히 뭐 이제 결국은 뭐 혁신이라고 하는데 그냥 한번더 탈세장 혹은 더 해먹을 거 없나 어, 이런 건것 같아요 저기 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튼 뭐 우리도 뭐 이거에 대해서 관련주기 때문에 봐야 되고 뭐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내야겠죠 뭐 얘들이 돈을 해먹든 말든 우리도 벌면 그만이에요 아무튼 지금 뭐 규제 금융 규제도 많고 근데. 이거에 대한 걱정이 되는 얘기는 한 개도 안 나오네요. 또 막상 이게 진짜 시작이 됐을 때 문제가 될그것 소지가 있겠지만은 일단 기대감 한 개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서울 옥션 같은 경우가 이 STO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부각을 못 받았다가 지금 계속 거래량이 붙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조정 구간이죠. 일단은 한번 올렸어요. 한번 올렸어요. STO로. 그런데 여기서 또 어떻게 되냐. 이거고, 특히 또 이번에 국공립, 국공립 박물관, 이거를 유료화로 또 한다고 하니까 또이 서울 옥션이나 뭐 K 옥션 같은 경우 분명히 또 수혜를 받겠죠. 자, 이 수급을 봤을 때 사모펀드 애들이 원래 사서 어, 여기서 샀어요. 처음에 팔았죠. 그런데 다시 사고 있습니다. 이 사모펀드의 동향을 왜 중요하게 해야 되냐면 얘들은 이제 수익률 면에서는 극강의 수익률을 추구하는 녀석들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될 만한 종목이 아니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얘들이 시가총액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계속 이렇게 참여율이 최근 높은 거 보니까 그만큼 STO가 이게 생각보다 강한 재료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연말이도 그렇고 뭐 이제 등등 이런 것 때문에 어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은 어 현재 재료는 풀렸기 때문에. 계속 홀딩해야죠. 그냥 간단해요. 딱 여기 부분, 지금 13,000 부분 있잖아요. 여기 13,000 부분만 안깨지면은 어, 굳이 얘를 손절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얘들의 원래 자리는 딱 여기에요. 지금 여기 박스 끈 안으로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지금 그걸 놓고 있는 판국이기 때문에 이것만 안쪽금만 회기만 하더라도 저는 23,000원까지는 간다 봅니다. 조금 더 길게 보고 싶지만은, 적당히 먹을 줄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목표가는 23,000원 정도 보면은 되고, 이러도또 수익률이 생각보다 정말로 커요. 손절가는 13,000원 정도. 그런데, 뭐, 수익률에 비해서 손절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 정도면 다들 감안하고, 가볼만 하죠. 어, 실제로 가볼만 하고, 무튼, 제가 지금 목표가랑 손절가를 말씀드렸어요. 어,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 대응 전략이란 것을 여러분께 좀 이제, 이 말씀드릴 건데 문제는 이 대응 전략은 개개인마다 달라요. 왜냐하면 평당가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거예요. 그래서 이 보유한 평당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이 빨리 알아야 되고 또 막상 목표가랑 손절가 설정하더라도 근처 갔을 때 머뭇거린다고 기회 놓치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분명히. 또 이제 제가 영상 안에서 100% 오픈 못한 뭐 그런 정보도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은. 민감한 정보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은 제가 여기서 풀어버리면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불가피하게 어, 이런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이 가진 평당가별 대응 전략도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잠시 위에 개인 번호를 제가 오픈해둘게요. 010-5929-7823 이쪽으로 이렇게 서울옥션 적으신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보유한 서울옥션의 평당가 적어서 어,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어, 답장으로 이제 서울 옥션에 대한 정보, 어, 정보 플러스 그다음에 평단값을 대응 전략 여러분들이 가진 평단값에 맞춰서 대응 전략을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좀 바꿔 받아가셔서 매매 임하시면 될것 같고 이것만 받아서 그대로 적용만 시키더라도 수익률 면에서는 정말 괜찮은 퍼포먼스를 낼수 있어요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어, 그래서 웬만하면 받아가시길 어, 권장드립니다 또 여러분들이 꼭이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 다들 뭐 주식 하는데 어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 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토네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리가 그러니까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삼 프로 TV, 뭐 선대인 배경 뭐 이런 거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뭐 좋다고 하러 하는데 이거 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 걸. 아, 그때 팔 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돌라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1일차, 2일차, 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또뭐안 보여요. 이게 맞잖아요수익수익자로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다 보고 그때부터 시대를좀 늘리셔도 금방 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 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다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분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원, 200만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오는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뭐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뭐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곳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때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 드려요. 다 해석해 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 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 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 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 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빌보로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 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아는 정보, 주식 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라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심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